네, 다음 게임 가볼게요. 스택 버디스라는 게임입니다. 음, 이 게임은요, 밑에 움직이는 하얀색 발판에 저 위에 캐릭터가 들고 있는 저 블럭을 터치로 떨어뜨려서 차곡차곡 잘 쌓는 그런 게임이에요. 이렇게 그 위에다 정확하게. 음, 느낌 좋아요. 이렇게. 아, 안 맞았네. 이렇게. 오, 저렇게 하나가 떨어지면 라이프가 감소. 다시 탑을 열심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밑에 발판도 움직이고 캐릭터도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보는 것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. 오우. 음, 당황하지 말고. 아, 저렇게 되면 진짜 쌓기 힘든데. 아이씨. 아, 아, 또 떨어지네요. 라이프 감소되고 옆에 있는 바닥에다가 떨어뜨려 볼게요. <laughs> 진짜 살 떨리네. 아, 이렇게 라이프가 다 감소가 되면은 죽습니다. 동전을 얻게 되고 새로운 기록 사십사 개 달성. 다시 하기 눌러보도록 할게요. 좋았어. 아, 이게 너무 욕심 부렸나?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쌓았더니 좀 안정성이 좀 올라갔어요. 그러면서 죽을 확률도 높아졌습니다. 젠장. 음, 여러 개를 이렇게 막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. 음, 이렇게 하면 쉽게 망하는 지름길입니다. 음? 밑에 캐릭터가 잠금을 해제할 수 있다는 뭐 그런 메시지가 떴네요. 백 원. 젠틀맨. 이야, 좋습니다. 아, 왜 안 바뀌었어? 젠틀맨. Select. 좋아. 젠틀맨으로 젠틀하게. 저는 젠틀하니까요. 하지만 블럭은 전혀 젠틀하지 않게 쌓여가고 있어요, 지금. 아, 아, 그래, 저게 좀 판판하게 쌓여졌다. 저곳을 기점으로 해서 블럭을 침착하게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침착할 수가 없네요. 아싸. 그렇지. 오케이. 아, 저 또 떨어지네. 아, 이, 어, 망치다. 아, 저기 없애주는 역할을 하나봐요, 망치가. 아유, 저 두 개 다 떨어지게 생겼네. 목숨이 하나 남았어요. 오, 떨어진다. 아, 마지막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중력을 발휘를 해서. 좋아. 아, 뭐야, 저거 안 떨어지는 것 같더니. 여러분, 딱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아씨, 야씨, 진짜 쫄깃쫄깃해지네요. 네 개가 한 번에 더 위로 생기는 그런 기능성 블럭이었어요. 자, 신중을 기해서. 오, 저 사이를 완벽하게 걸쳤는데? 그렇지. 이거 집중력이 엄청 필요한 게임이네요, 이게. 아, 또 떨어지네, 저거. 아, 안 돼! 섰다. 서면 점수를 더 줘요. 아, 죽었네. 아, 그렇습니다. 돈을 얻고 끝났어요. 잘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저는 여기 수준인 것 같아요. 뭐 재밌어 보이시는 분들은 한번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